지난번에 이어서 오늘 포커스인 시간에도 레오니아 약국 김세라 약사를 모시고 폐렴 주사와 건강관리 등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네, 김세라 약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폐렴 주사도 꼭 맞아야 되는 주사잖아요.
네네.
어떤 종류가 있나요?
폐렴 주사에는 이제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Prevnar 13이라는 주사가 있고 Pneumovax 23라는 주사가 있습니다. 우선은 Prevnar 13이라는 주사는 폐렴 주사를 일으키는 이제 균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13가지를 뽑아서 만든 주사가 Prevnar 13이라는 주사고요. 그리고 이제 Pneumovax 23의 경우는 23가지의 박테리아 균을 뽑아서 만든 주사가 이제 Pneumovax 23입니다.
그렇다면 폐렴 주사는 어떻게 맞는 것이 좋을까요?
이제 폐렴 주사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복잡해요. 이제 우선은 쉽게 제가 가장 간단한 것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폐렴 주사는 65세 이상인 성인, 이제 시니어 분들은 무조건 다 맞으셔야 하는데요. 그 Prevnar 13이라는 주사와 Pneumovax 23를 두 가지를 다 무조건 맞으셔야 합니다. 네, 한 번도 맞으신 적이 없으신 분들은 우선은 13이라는 주사를 먼저 13 주사를 먼저 맞으시고요. 1년을 기다리셨다가 23이라는 주사를 맞게 되시고요. 그리고 이제 Prevnar 13이라는 주사가 허가가 이제 23이라는 주사보다 늦게 나왔어요. 그래서 간혹 가다가 이제 자기가 65세 이상이 되었을 때 23이라는 주사를 맞은 적은 있지만 13이라는 주사를 안 맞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러신 분들은 그 23이라는 주사를 맞은 시기에서부터 1년이 지난 후 13 주사를 한 번만 더 맞으시면 됩니다.
폐렴 주사를 맞지 않은 사람들이 꼭 유의해야 될 점인 것 같은데요.
네.
파상풍 주사는 얼마나 또 자주 맞아야 되나요?
파상풍 주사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가지 주사가 또 있어요. 네, 파상풍 주사는 Tdap이라는 주사가 있고 TD라는 주사가 있는데요. Tdap의 주사는 그 파상풍, diphtheria, 백일해까지 해서 세 가지를 다 커버를 해주는 약이고요. TD라는 주사는 파상풍과 diphtheria만을 이제 보호해주는 주사입니다. 그래서 대개는 저희가 이제 11살에서 12살 사이에 Tdap을 먼저 맞게 되고요. 그리고 TD라는 주사를 이제 10년에 한 번씩 다시 이제 받게 되는데요. 간혹 가다가 이제 성인이 되신 분들이 내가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기억을 못 하신다든지 나는 안 맞은 것 같은데 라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Tdap 주사를 먼저 맞으시고 그리고 나서 TD 주사를 10년에 한 번씩 더 맞게 되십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제 동물에 물리셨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이게 금속, 녹슨 금속 같은데 상처를 입으신 분들은 꼭 자기가 이제 예방주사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파상풍 주사 예방접종을 하셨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만약에 10년이 지나셨다면 꼭 TD 주사를 맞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럼 먼저 파상풍 주사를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먼저 체크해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제 겨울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건강 관리를 위해서 특별히 유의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네. 이제 날씨가 추워지는데도 이제 어르신들께서 자기 건강 관리를 위해서 많이들 이렇게 걸어 다니세요. 저희가 봐도 펠팍에서부터 뭐 레오니아까지 이제 걸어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너무 추운 날씨에는 저희 심장이나 이런 혈관들이 다 축소가 되게 되기 때문에 혈압이 상승하신다든지 아니면 심장에 너무 무리가 가실 수 있어서 꼭 나오시게 되신다면은 따뜻하게 자켓 같은 거를 이제 옷을 몇 겹 이렇게 겹쳐서 입고 나오시면 좋으시고요. 그리고 마스크 같은 것도 왜냐하면 이제 바이러스들이 많이 공기 중에서 이제 존재하기 때문에 마스크 같은 것도 쓰고 다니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겨울철에 되면은 바닥이 얼어 있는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어르신들은 넘어지시면 뼈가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부러진다든지 그런 경우들이 많이들 오세요. 그러니까 항상 걸으실 때도 주의해서 걸으시고요. 가능하면 겨울철에는 실내에서 운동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약사님 말을 들으시고 좀 건강에 유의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도 지난번에 이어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 포커스인 시간에도 레오니아 약국 김세라 약사님을 모시고 폐렴 주사와 건강관리 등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